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계속하겠습니다. 에, 오늘도 어, 어제 읽은 말씀과 동일합니다. 잠언 삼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 말씀은 어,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아, 요한복음에 보면, 어, 예수님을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런데 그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풀어나가거든요. 아, 물론 그 하나님은 예수님을, 어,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말씀으로 풀었을까? 여러분, 말, 말씀, 글, 말에는요, 그 사람의 생각과 사상과 철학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말이 사실은 사람이에요. 글이 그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말씀으로 풀었다는 것이 정말 이해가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잖아요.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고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잖아요. 이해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당신을 계시하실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계시라는 말을 쓰거든요. reveal, 베일을 벗다. 아, 그래서 계시인데요. 그래서 말씀이 계시인 거예요. 성경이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계시예요. 성경을 보면 보지 못한 하나님이 보여요. 그의 마음이 보여요. 그의 생각이 보여요. 그의 품으신 뜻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글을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어요. 제가 쓰는 글, 제가 하는 말을 오래 지켜보면 여러분 저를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굴의 글을 보면 아굴이 보여요. 아굴이 누구인지 본 적도 없고 잘 알려지지도 않았지만 첫 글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아굴은 참 겸손했구나 하는 것이에요. 어, 여기 보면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이런 표현이 뭐예요? 난 그렇게, 난 좀 바본가 봐. 난 좀 모자라는가 봐. 난 똑똑하지도 못해. 어, 나는 사람도 아닌가 봐. 뭐 이런 정도의 자기 인식이거든요.
아, 그런데 여러분, 이 바울의 겸, 아, 이제 아굴의 겸손은요, 자기 단순한 비하가 아니에요. 보니까. 그리고 낮은 자존감이 아니에요. 여러분, 겸손하고 낮은 자존감은 전혀 달라요. 도리어 낮은 자존감에서는 겸손이 나오지 않고 교만이 나와요. 그리고 정말 겸손은 높은 자존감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참 역설적이죠. 그 얼마 전에도 우리가 잠깐 우리 잠언에서 다루었었는데요. 이 아굴의 겸손은 낮은 자존감에서 나온 자기 비하가 아니에요. 아, 사람들이 하도 자기 똑똑하다 그러고, 어, 너보다 내가 더 똑똑하지 높지 이제 그러고 자랑하니까 하는 말이 그래, 너는 사람이고 나는 사람도 아닌가 보다. 난 너와 같이 이렇게 똑똑하지 못해, 유능하지 못해. 아마 이런 것인데요. 그러면서 깨닫는 것이 있어요. 이 아굴의 겸손함, 자기를 비워냄을 통해서 아굴은 뭘 가지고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존재를 이렇게 채우려고 하는 열망이 있었어요. 근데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아굴처럼 겸손하고 자기를 신뢰하지 않고 자기를 자랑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품을 수 있어요. 교만은 자기 삶을 자기로 채우는 거잖아요. 어, 바리새인처럼 자기 행위에 자랑한 것들, 뭐 말씀 좀 지킨 것들, 자기 지위들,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뭐 다른 것들을 이렇게 꽉꽉 채우니까 거기 하나님이 계실 수가 없어요. 아, 그런데 자기를 비워내니까, 자기는 약한 사람으로 인식하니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하는 그런 신앙의 바른 자세가 이 겸손으로부터 시작되잖아요. 근데 아굴이 이제 자기를 그렇게 인식하면서 여기에 보면 스스로 총명하다고 하는 사람, 스스로 높다고 생각하는 사람, 스스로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 대한 나름대로의 공격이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게 이제 사 절이에요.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총명하다고 하는 사람이요, 보니까 총명하다고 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 존재 자체를 부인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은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굴은 이해가 되지를 않았어요. 난 너보다 학식이 많지도 않다. 쉽게 말하면 좋은 학교도 못 나왔다. 나는 학벌도 없다. 지위도 없다. 그런데 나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건 알아. 그러면서 자기가 하나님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덧입기를 사모하는 이유를 얘기하는데, 자기도 하나님을 본 적이 없지만 여기 보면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자연현상을 보니까, 그 엄청난 하늘을 보니까, 해와 달과 별을 보니까, 그리고 바람을 보니까, 그리고 물을 보니까, 바다를 보니까, 이 땅에 충만한 생명들을 보니까, 야, 어떻게 그것이 우연히 생겼다고 얘기할 수 있겠냐? 난 보지를 못했어도 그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계신 건 알겠더라. 공부는 너보다 못했지만, 세상 총명은 너보다 못했지만 나는 그것을 아는데 너는, 너는 어떻게 그것을 보고도 하나님이 안 계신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총명을 의지하고 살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저는 이 아굴의 이 사 절 말씀을 읽으면서 욥기 삼십팔 장이 생각났어요. 어, 하나님이 욥과 욥의 세 친구들의 그 오가는 얘기들을 한참 듣고 침묵하셨어요. 그리고 삼십팔 장에 드디어 입을 열어 말씀하시는데 폭풍처럼 쏟아부으셔요. 근데 통쾌해요. 결국 그 말씀 앞에 욥이 무릎을 꿇지요. 네, 욥기 삼십팔 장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드문드문 삼십팔 장 일 절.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질문이 퍼부어져요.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 위에 띄웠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워졌으며 그 모퉁이 뜰은 누가 놓았느냐? 바다가 모태에서 터져나올 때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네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 다녀 보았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가 이렇게 치는데 경계가 있잖아요. 신기하지 않아요? 전 신기하던데요. 그래서 불과 몇 메타 앞에 건물들을 짓고 장사하잖아요.
여러분, 가끔 태풍이 불어서 물이 저갈 때가 있지만 경계를 넘지는 않거든요. 바다의 경계, 그건 네가 만들었지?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laughs> 이거 하나님의 하나의 그 유머 같은 것이죠. 너 다 알지? 내가 땅에 기초 놓을 때 너 나하고 같이 있었잖아. 내가 바다의 깊이를 정할 때 너 나하고 같이 그 샘에 들어갔었잖아. 바다의 경계를 명할 때 내가 명하는 거 너 봤지? 이제 이런 농담이시거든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질문에 대하여 우리가 뭘 할 수 있는가 하면 이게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에 대해서 아니라고. 그냥, 그냥 무조건 그 우연히 생긴 거야. 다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적으로 똑똑하면 똑똑할수록, 세상적으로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면 잘 생각할수록 이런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이 세상에 우연히 지멋대로 돌아가는 것처럼 생각하고 함부로 살다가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돈 좀 있다고, 학벌 좀 있다고, 세상 권력 좀 있다고 어리석어지는 사람 참 많습니다. 그러면 어리석어지지 않기 위하여 어, 세상 학벌이 꼭 없어야 될까요? 돈이 없어야 될까요? 세상 권력이 없어야 될까요? 그렇지는 않죠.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정말 아무리 우리가 잘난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겸손할 수 있거든요. 아무리 인간의 과학이 발달하고 총명하다고 하여도 나 사람이야. 사람 위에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의식돼서 아굴은 얘기하래. 그래, 나는 짐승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 아니겠어요? 어, 여러분, 그런데 그러면서 이 질문에, 이 질문을 무시하는 거죠. 어, 네가 어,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 어디 있었냐? 너 바다가 경계를 이렇게 정하는 건 넌 그게 우연히 됐다고 생각하느냐? 하늘을 봐라. 그 얼마나 엄청난 우주, 그, 그, 그것이 우연히 생겼다고 생각하느냐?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너는 알지를 못하느냐? 하는 책망성의 글이거든요. 사랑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 세상적으로 공부 많이 하고 또 부유하고 형통하고 여러분 늘 어떤 세상의 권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우리는 <laughs> 바이러스 하나 와도 겨우겨우 싸우는 그런 미물이라는 걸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아굴처럼 늘 겸손하셔서 자기를 비워내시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그렇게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정말 지혜로운 사람, 정말 총명한 사람, 정말 똑똑한 사람, 신앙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굴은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보다 그렇게 똑똑하지 못하고 또 훌륭하지 못해서 너희들에 비하면 나는 짐승과 같다, 그렇게 할 만큼 자기를 낮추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비하 아닙니다. 낮은 자존감에 생긴 것 아닙니다. 어, 그에게는 자기를 비워냄으로 하나님을 채우려고 하는 신앙적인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세상의 어떤 총명한 자보다 총명하였고, 세상의 어떤 지혜로운 자보다 지혜로웠고, 세상의 어떤 지식을 가진 사람보다 훌륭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 너 어디 있었느냐? 바다의 경계를 네가 정하였느냐? 까마귀 새끼가 배가 고파 오락가락할 때 먹을 것을 준 것이 누구냐? 너냐? 이런 질문 앞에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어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다 알 수 있는데, 인간의 어리석은 교만함이 조금 똑똑하고 조금 능력 있는 것을 과대로 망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부인하는 어리석은 사람들 많은데, 우리 날개새 식구들 중에는 한 사람도 그런 우를 범하지 않고 아굴처럼 자기를 비워내고 하나님을 가득 채워서 세상의 어떤 지혜로운 자보다 지혜롭고 세상의 어떤 총명한 자보다 더 총명한 그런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똑똑바보라는 말 써본 적이 있어요. 사람들이 참 똑똑한데 그 똑똑함을 너무 과신해서 어리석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아굴이 오늘 본문에서 지적하고 이렇게 책망하려고 하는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지 싶습니다. 아, 우리 세상적으로 좀 똑똑하고 해도 우리 바이러스 하나 이겨내지 못하는 그냥 미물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인 줄을 알고, 여러분 하나님 붙어잡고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고 살아서 세상에 어떤 총명한 사람보다 총명하고 세상에 어떤 지혜로운 사람보다 더 지혜로운 그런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우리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